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로 삼십 절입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한 번 더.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막연하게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고 무엇이든지 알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근데 왜 내가 못 받고 있고 내가 왜 결핍과 부족을 느낄까요? 그것은 내가 믿지 못하는 연구요. 두 번째는 구하지 않은 연구입니다. 그리고 또한 세 번째는 뭐냐면 의심하기 때문이에요. 이 세 가지가 없으면 하나님은 인생을 아세요. 우리 예수님은 특별히 인생을 직접 경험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믿음과 능력은 동격인 거 여러분 아십니까? 내가 믿음이 있습니다. 이 소리는 내가 능력이 있습니다. 이런 소리예요. 여러분들 호주머니에 만 원짜리가 들어있으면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내가 만 원짜리 안에서 내가 뭐든지 살 수 있어. 이게 능력인 것처럼. 요즘 강남의 부자들은 잘 입고 다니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이 저걸 당하니까 그냥 허름하게 입고 가가지고요. 허름하게 입고 가가지고 백화점 가가지고 몇 억짜리도 탁탁 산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 호주머니에 몇, 몇십억이 있으니까. 여기 좀 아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믿음이 있다면 능력은 자동적으로 동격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행동은 그 믿음에 의하여 드러나는 모습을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음이 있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성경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말씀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로부터 대권을 이양받습니다. 느보산에서 모세는 죽고 그 대권을 여호수아가 물려받습니다. 맨 처음에는 여호수아 일 장을 이렇게 보면요, 여호수아가 많이 쫄았나 봐요. 하나님이 내가 너희 가든지 어떻게 막 축복하는 말씀인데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하는 일 막 축복의 말을 합니다. 근데 쫄았나 봐. 그런데요, 삼 장 가보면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을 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할 거야. 너희 제사장들이 요단 강 물을 딱 밟는 순간 요단강이 갈라질 거야. 이 말을 딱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여호수아는 반신반의했을 줄은 모릅니다. 그리고 명령을 합니다. 가기 전에 한 이백만 정도 되는 숫자입니다. 그러면 이백만이면 어디냐면 지금으로부터 다닥다닥 붙어 있지는 않았어요. 수원만큼 떨어져, 수원시만큼 떨어져 있는 인구들이 거기 붙어 있던, 산발적으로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삼 일 동안 사람들이 며칠 동안 다니면서 뭐 천부장도 있었고 이제 오십 부장, 백 부장도 있었겠죠. 그들을 보내가지고 전부 다 주, 준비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사, 대제사장들에게 말합니다. 법궤를 매라. 법궤를 메고 요단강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요단강가에 들어갔을 때 물이 말리기 시작을 합니다. 물이 걸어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길이 나버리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 한번 따로 말씀을 받고 순종하면 이적을 보게 된다.
말씀을 받고 순종하면 이적을 보게 된다.
보세요. 먼저 중요한 게 말씀을 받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을 하니까 이쪽에선 이적이 따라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냉장고에 먹을 것이 잔뜩 있는 거 알지만 내가 여는 행동이 없으면 못 먹는 거예요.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물속에 발이 잠기자 요단강이 멈추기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믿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요. 하나님의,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믿음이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믿음이다.
그 믿음을 내가 받았다면 그대로 난 순종만 하면 이적을 보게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순종치 않으면 굶어 죽습니다. 굶어 죽는 방법은 뭐냐면 내 호주머니에 내 통장에 돈을 잔뜩 두고서 나가서 안 사먹으면 굶어 죽는 거예요. 냉장고에 음식을 가득 두고서도 내가 귀찮아, 움직이기 싫어, 요리해 먹기 싫어, 그럼 굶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딱 받은 이스라엘이 그 지도자의 명령을 따라 순종합니다. 제사장들이 에이, 여호수아는 발에 발에 물 젖게 왜 들어가라고 그래? 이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내 법궤를 어깨에 메고 물속에 들어가니까 요단강이 멈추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행동으로 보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약속은 내가 행동을 보일 때 이적과 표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믿음을 받은 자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믿음을 받은 자는 순종만 하면 이적을 볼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가 순종을 하면 하나님의 이적을 볼 수 있다. 이거는 분리될 수 없는 겁니다. 절대로 분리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허락한 특권입니다. 이 특권을, 이 믿음을 천사에게 준 적이 없어요. 요즘에요, 종교 통합주의가 있죠. 뭐 불교도, 힌두교도, 유교도, 뭐 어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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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산 꼭대기에 계시는데 올라가는 길만 틀려. 이거 답변을 제가 멋있게 할게요. 맞습니까 이거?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려고 내려오셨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그들은 겨우 올라가요. 우리는 우리 예수님이 내려오셨어요. 우리 만나려고. 하나님이 내려오셨어요. 산 꼭대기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하늘 보좌에 있는 분이 아니라 우리 만나려고 내려오셨어요. 그분을 만나지 못하면 천국 못 갑니다. 여러분, 사람 죽으면 뭐라고요? 신위라고 쓰죠. 고예예 꽃자 써놓고 신위, 그 다음에 암흑에 신위라고, 귀신이라는 소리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만나러 오셨어요. 날 만나려. 죄인 된 나, 범죄하는 건 나, 방구나 풍풍 껴대고 그 트림이라 그극해 되는 날 만나러 오셨다니까요. 그분이 나에게 언약하셨어요. 믿음 주셨다고요. 약속하셨다고요. 말씀 주셨다고요. 그것을 내가 믿음으로 믿고 의지하고 순종만 하면 그 다음에 이적과 표적을 보는 거예요. 근데 믿으려 하질 않아. 왜냐하면 원수들이 자꾸 생각 속에다 단 것들을 넣어놔요. 너 현실 봐라. 네 현실이 이렇게 꼬부라졌고 이렇게 뒤집어졌잖아. 너 상황 봐. 네 상황이 그렇게 지금 한산하게 그렇게 있을 때야? 라고 하며 자꾸 유혹을 합니다. 말씀에 따른 믿음을 소유한 자들이 그 말씀 따라 순종했을 때, 행동이라고 하는 순종을 했을 때 능력과 이적과 기사가 그들에게 나타납니다. 환경은 뒤집어질 수도 있고 엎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제사장들이요, 그거를 메고서 계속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물이 말랐어요. 그 마른 길을 이제 이백만이 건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백만. 이백만. 이십 명이 아니고 이백만 명이 이제 그걸 걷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이 맨 마지막에 갔을 거 아니에요. 제사장이 맨 마지막에 가서 그 반대편 땅을 딱 받으니까 물이 다시 흐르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믿음의 행동을 딱 접는 순간에 이적과 기사와 표적은 스탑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언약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여러분 스스로 포기하는, 여러분 스스로 그것을 접는 순간에 이적과 기사도 접어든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성경은 믿음과 능력은 동격으로 다루고 있어요. 가운데 반드시 껴야 있는 게 있어요. 우리 그 베어링, 베어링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면 바깥에 쇳덩어리인데 그 안에 구슬이 들어있고 또 다른 쇳덩어리가 들어있어 돌면 이게 윤활유처럼 돌아가는 베어링이 있어요. 근데 그, 그 베어링과 같은 존재가 뭐냐면 여러분들 행동하는 거예요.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리가 움직이기 위해서 관절이 움직이고 연골이 있어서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 저 누구죠? 그 스케이트 잘 타는 이번에 결혼했던 그 여자분 보니까 무릎이 안 구부러지더만 하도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이 무릎 연골이 다 닳아버려가지고 무릎이 안 구부러지더만. 마찬가지 그거예요. 사람으로 말하면 연골과 같은 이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믿음과 능력, 믿음이 있으면 능력이 있는데 믿음과 능력의 가운데는 뭐가 있냐면 믿음을 받은 사람의 순종함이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리라. 한 번 더 말씀에 순종하여 이적을 보리라. 이적이 뭐 하늘이 갈라지고 뭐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이거 아니어도 돼요. 지금처럼 구약처럼 내가 말 안 하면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올겨 이런 소리, 이런 거는 헐두탕탕 소리도 하지 말고 그거 없고 다음은 뭐냐, 이적이란 큰 걸로 기대하는 게 아니라 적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없으면 믿음의 계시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믿음이 계시되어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리가 순종할 때 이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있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나사렛 처녀 마리아에게 이릅니다. 메시지를 전합니다. 보라, 네가 수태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니까 예, 지금도 모슬렘들은 부모 허락 없이 결혼하면 지금도 불태워 죽이거나 돌로 패 죽이는 세대인데 이천 년 전 얘기입니다. 아니 그런 일이 어디 있어요? 마리아는 의사를 의, 반대를 해요. 환경을 아니까, 모든 걸 아니까. 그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일이 어떻게 내가 남자도 모르고 그러는데 남자와 동거도 하지 않았고 같이 잠도, 잠자리도 갖지 않았는데 그런 일이 내게 어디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가 그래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표현합니다. 너 봐라, 육 개월 전에 네 친척 엘리사벳 이종 사촌이거든요. 저기 친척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벳도 애 못 낳는다고 늙어가지고 애 못 낳는다고 그러는데 벌써 임신해가지고 육 개월 됐어. 하나님의 전지함, 전능성을 이제 마리아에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그에게 딱 잉태되니까 뭐라 그러니까 마리아는 무릎을 딱 꿇어버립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그렇게 되사이다. 그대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순종치 않으면 아무리 큰 이적도 내게 이루어질 수 없어요. 내가 아무리 목말라도 물 마시지 않으면, 내가 물 마셔주지 않으면 내 목이 해갈이 되지 않는 것과 동일한 이치입니다. 예수께서 변화산상에서, 이제 변화산상에 이적과 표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막 찾아옵니다. 밑에 보니까 난리가 났어요. 막 변론하고 난리가 났어요. 왜냐하면 귀신 들려던 아이가 축사를 귀신 쫓아달라고 그랬는데 못 쫓아, 못 쫓아준 거거든요. 그랬더니 막 벙어리 귀신 들려가지고 막 난리가 났는데 와가지고 이러는 겁니다. 그 아비가 와서 그러는 거야. 제자들이 못했으니까 에이 제자들이 못했으니 그, 그 선생도 못할겨 이런 선입견 가지고 이 간, 간질, 그 벙어리 된 귀신 들린 아비가 와가지고 할 수 있거든 나도 이거 좀 해줘 보세요. 내 아들이요 이렇게 이렇게 이래요. 예수님은 그럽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침이 없다, 못함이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계시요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들고 있는 믿음이 이 땅에서 올라오는 내 신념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주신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적에 하나님은 그 믿음을 받아주시는 거지 나의 어떤 신념을 받아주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에는 반드시 능력과 이적과 표적이 있습니다. 내가 돈이 아무리 많이 필요할지라도 복사기에 복사한 돈은 사용받을 수 없어요. 여러분 혹시 그 슈퍼노트라는 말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북한이 잘 만든대요. 슈퍼노트가 뭐냐면 백 불짜리 미국 돈 백 불짜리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그걸 슈퍼노트라 그래요. 아주 똑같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북한에서 그걸 만들어가지고 북한 돈이 없으니까 그거 가지고 하다 걸려가지고 난리 치고 이제 막 이제 그런 일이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믿음이 하나님이 인준한 믿음이냐 아니면 내 속에서 만들어낸 믿음이냐에 따라 능력과 이적이 틀려요.
성경에서 보면 귀신 쫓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귀신 쫓는 두 가지, 두, 두 사건이 있어요. 하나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쫓지도 않는데 귀신을 쫓더이다. 그래서 그 귀신을 쫓아낸 현상이고, 하나는 스게야 제사장 아들은 귀신 쫓다가 홀딱 뺏겨가지고 빤, 빤스까지 홀딱 뺏겨가지고 벗은 몸으로 도망갔다고 돼요. 여러분, 그 사건을 하나 분리해 보면 뭐냐면, 하나는 주, 도둑놈이 돈을 훔쳐다가 쓴 거와 같은 거고, 하나는 돈이 필요하다고 그려가지고 갖다 쓴 케이스고, 그러니까 하나는 도둑놈이 훔쳤으니까 뭐 얼굴 보고 물건 주는 거 아니잖아요. 돈 보고 물건 주는 거지. 근데 이거 보니까 돈이 가짜거든. 그러니까 귀신이 홀딱 뺏어가지고 쫓아내는 그 방법이고, 하나는 돈은 돈인데, 그 돈은 돈인데 남의 거 갖다가 지 돈처럼 쓴 그 케이스고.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확신입니다. 말씀은 곧 믿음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나의 믿음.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참 믿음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믿음은 곧 능력이 되는 거거든요. 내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이요. 그 믿음에 내가 순종할 때 이적과 표적이 있습니다. 말씀과 믿음과 능력은 동격입니다. 그 대신 내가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받았습니다. 소리는 내가 지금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순종하길 계속하는 거예요. 믿음은 순종하길 계속하는 거예요. 긴장 어저께는 순종했는데 오늘 순종 안 하는 거, 그건 믿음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 내 속에 들어와서 그것이 믿음이 될 때 그것이 능력이 되는 겁니다. 죄를 끌어버릴 수 있어요. 저는 한, 한 그 의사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마약을 너무 많이 해서 백치가 됐어요. 브레, 뭐, 그러니까 brain, 뇌, 뇌, 뭐죠? 이 뇌의 그, 뇌가 깨져버려요. 그래가지고 자기 이름도 못 쓸 정도가 돼버렸어요. 근데 그가 예수 믿고 예수 믿고 예수 이름을 고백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거 변했어요. 지금 의사가 돼가지고 마약 중독하는 재활하는 의사가 돼 있습니다. 미국서 의사 되기란요, 기본적으로 오억에서 십억의 빚을 집니다. 그렇게 돈이 많이 듭니다. 미국 의사는. 그러니까 미국에서 의과대학을 육 년에 졸업 안 해. 보통 칠 년에서 팔 년을 졸업을 합니다. 그러면 그 돈 자체가 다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융자를 받아서, 은행 융자를 받아서 하는데, 의과대학을 딱 졸업하는 순간에 나 의과대학 졸업했습니다. 그러면 최소 오억에서 십억의 빚을 갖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의과대, 그러니까 병원 저기가 엄청나게 비싼 이유가 뭐냐면, 사모가 그 뭐죠? 그 무슨 병이라고 그랬죠? 그 의사 앞에 한 대상포진 오 분 가서 보고 오는데 삼십만 원 줬어요. 의사한테 가서 그냥 진단만 받는데 삼십만 원 줬어요. 약 짓는데 이십오만 원 들고, 주사만, 이게 다른 거고, 또 주사제는 더 안 줘요. 우리나라는 주사 아무 때나 주사 막 찔러주는데 안, 거기는 안 그래요. 그런데요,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있으면 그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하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하늘의 권한과 하늘에 있는 책임과 같은 겁니다. 예수 믿는 믿음. 여러분들 예수 이름 부르세요. 예수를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님으로 고백하세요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베드로의 고백 이제 그만하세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 그만하시고 이제는 예수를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믿음이 있어서 믿음에는 순종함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순종함은 능력과 이적과 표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려 할 때에 원수가 의심을 줘요. 자꾸 두려움을 줘요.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믿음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나는 하나님의 이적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믿음 중에 가장 큰 믿음은 내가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그것은 예수 이름으로 받는 것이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예수 이름 앞에 부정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부자가 천국 들어가기가 낙다, 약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그럽니다. 이 말을 듣고 제자들은 두렵습니다. 어떻게 누가 천국에 갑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 다른 말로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소유하라.
하나님의 믿음을 소유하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소리는 하나님의 믿음을 소유한 자만 천국 데려가겠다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나는 못해. 맞아요. 난 못해요. 나는 불가능해요. 나는 단 일 분 후에 삶도 몰라요. 일 년? 아유, 그렇게 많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기에 그분을 내 하나님이요, 그분이 내 주님이요, 그분이 내 아버지요 고백하는 그 고백입니다. 그것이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예수 이름을 부르며 예수 이름을 믿고 의지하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행위가 중요해요. 행위. 믿음 이전에 열심만 가지고 있어요. 아닙니다. 믿음을 갖고 열심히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연약한 부분, 나약한 부분, 치료돼야 할 그 부분들을 아시기에 그 이름 부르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이름 앞에 부종하고 그 이름을 의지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 그대로 들어주시고 인도하시는 겁니다. 성경이 요구하는 여러분과 나와의 믿음이 뭐냐면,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믿음은 뭐냐면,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믿어지십니까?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고백하며 주 앞에 나가는 여러분들 줄을 믿습니다. 삶이 힘들어도, 삶이 어려워도, 삶이 뒤집어져도, 삶이 엉클어졌을지라도 예수 이름, 오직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다. 하나님이 뭐든지 할 수 있기에 그 앞에 벌거벗은 모습처럼 하나님 나 이것뿐이 안 돼요. 나를 불쌍히 여기주옵소서. 주 예수의 한번으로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내 삶이든 내 생각이든 내 과정이든 어떤 현실이든 상황이든 모든 것 하나님께 맡겨오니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달라고 주 예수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